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저는 영화 신의 악단의 프로듀서 노일환입니다. 병오년 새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 한 해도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화 재밌으셨나요? 네. 별로 재미없었나 봐요. 한 번 더 여쭤보겠습니다. 영화 재밌었나요? 네, 감사합니다. 이거 알고 계세요? 여러분 이천이십육 년도에 여러분이 본 영화 중에 우리 영화가 제일 재밌는 영화입니다. 네. 그, 여러분 건강하시고 이제 감독님이랑 배우들 모실 텐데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요. 그럼 지금부터 신의 악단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저희 인사하겠습니다. 차렷 인사.
네, 안녕하세요. 저 신의 악단 감독 김형협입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새해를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영광입니다. 제가 저 배우님들 대표해서 큰절 한번 드리겠습니다. 세배 한번 드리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저희 그 신의 악단 그 저 재밌게 보셨다면은 저 세뱃돈 주신다는 마음으로 저 골든에그 하고 평점 만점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박교순 역할을 맡은 박시후입니다. 반갑습니다. 야, 오늘도 반응 좋구나, 야. 네, 여러분 우리 배우분들, 스태프분들 정말 어, 혹독한 추위 속에서 어, 제가 정말 처음이었습니다. 카메라가 오 분 만에 멈춘 거는 처음이었습니다. 그런 추위 속에서 정말 좋은 작품 만들고, 만들고자 어, 열심히 촬영했습니다. 여러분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바이올리니스트 리정희 역을 맡은 신한결입니다. 저희 신의 악단을 선택해 주셔서 올 한 해 대박 나실 겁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는 신의 악단에서 보셨던 것 같이 노래도 하고 춤을 추는 양선자 역을 맡은 최선자입니다. 여러분 정말 잘 보셨습니까? 네. 가슴이 뭉클한 것이 있었습니까? 네. 그것을 있는 대로 느낀 대로 좀 전파해 주십시오. 우리 민족의 마음을 같이 나눌 수 있도록 헛것에 홀리지 말고 살자고 전파해 주시고 많이 구경해 주시게 여러분께서 도와주십시오. 여러분, 여러분들 의지하고 부탁하고 사랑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 기타리스트 리만서 역을 맡은 배우 한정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 지금 극장에 얼굴 파란 외계인과 말하는 동물이 인기가 많은데 저희 노래하는 악단원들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신의 악단에서 아코디언 백욱성 역을 맡은 배우 서동원입니다. 네, 이렇게 새해 첫날 되게 귀한 시간 저희 영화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여러분들의 지금 이렇게 찍고 계시는 이런 작은 하나하나를 올려주신다면 저희 영화가 더 널리 널리 알려질 거라고 생각되고요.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러분들의 작은 행동이 저희 영화 대박을 날 수 있도록 도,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무용수 리수림 역을 맡은 고혜진입니다. 여러분 지금 찍고 계신 거 인스타에 올려주시면 저희가 끝까지 쫓아가서 좋아요를 누르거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어, 네이버 십 점 리뷰도 한번 사람 도와주신다 생각하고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의 악단에서 베이스 치고 있는 배우 남태훈이라고 합니다. 네, 또 오늘 이렇게 추운 날, 이렇게 새해 첫날부터 저희 영화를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정말 복 받으실 겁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신의 악단에서 김태성 대위, 김대위 역을 맡은 정진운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걱정 많이 했습니다. 일월 일일 이 시간에 과연 관객분들이 계실까? 하고 되게 걱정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꽉 이렇게 채워주셨다고 하셔가지고 어, 너무너무 막 기분이 두근두근 하더라고요. 일월 일일 첫 저희도 무대 인사인데 어, 처음부터 이렇게 에너지를 받고 시작하는 것 같아가지고요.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들 재밌으셨죠? 네! 재밌으셨죠? 네! 이 분위기를 그대로 주변 사람들에게, 지인분들에게, 가족분들에게 추천으로 네, 홍보를 좀 많이 좀 부탁드리고 싶어요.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희 오늘 새해 첫날이고 이래서 깜짝 이벤트로 배우분들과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 자리에서 핸드폰을 꺼내주시고 그 손을 들어서 표해주시면 배우분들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전사고의 위험이 있으니까 일어서지 마시고 앉은 자리에서 손을 들어 표해주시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배우분들 이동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손을 들어 표해주시면 배우분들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러분이 찍으신 사진들.